음. 자, 나는 제니퍼야. 훈련시켰어. 과거. 그리고 돌봐줬어. 과거. 과거형 써야 돼요. 앞에 과거니까 뒤에도 과거. Took. 자, 다음. 어법상. 자, 두 개. 자, 여기 주어가 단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gets 해주셔야 됩니다. 흥분시키는 게 아니고 흥분된 거니까, 그가 흥분된 거니까 excited 됐죠. 다음. 어, 이거 그거네. 맨 앞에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자, 아까 설명했던 거랑 똑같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부사용법 뭐다? 몇 번이었다? 앞에도 완전, 뒤에도 완전. 그치? 다음. 자, 이거 스토리텔링 기술들이에요. 이게 복수 보이시죠? 복수니까 뭐야? Are. A lot of는 많다고, 마, 이게 아니고 나는 많이 읽었다. A lot 하시면 됩니다. 많은이 아니고 많이 읽었다. 많이. 이렇게. 자, 이번에 when을 구분하라고 반드시 할 건데 완벽한 문장과 완벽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렇게 나온 거 두 개를 이어줘야 돼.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앞, 뒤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줘야 돼. 뭐 물론 이게 먼저 말할 수도 있어요. 자, when이 먼저 나올 수도 있고 대신 콤마 찍어야 되겠지? 이렇게 했을 때라도 마찬가지야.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이해됐죠? 그치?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자, 문장 풀어볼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렇지, 여기. 자, 어떤 게 완전 완전이야? 그렇지. 이거랑 이게 완전이죠. 그럼 이게. 그래서 이건 완전하지 않죠. 어. 언제 시작하는지 뭔가 뭐가 빠져있지, 여기 뒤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doesn't 그거 진짜처럼 들리지 않니? 어. 근데 여기에 S 다 주어가 단수죠. 그래서 S 붙었죠, 여기다. S 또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정답은 사운드 됐죠. 여기까지.